대회라고 해서 뭐 특별하게 내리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사이즈가 형태여서.
아무런 어떠한 보상을 받지 않고 본인의 열정만으로 이 자리를 라는 말씀을 해주셨는데요. 대회 지금 뭐 하나하나 요소들을 진심이 담아낸 이 대회에 주최해 주신 대단히 감사하다는 말씀 또 다시 한번 드립니다. 대단히 감사합니다. 첫날 32명, 둘째 날 오전에 16명, 그리고 해운대 올라가면 올라갈수록 이 관리들이 굉장히 많이 할 수가 없는데요. 그래도 이거를 증명하듯이 우리 심사위원분들의 평가마저도 지금 이루어지고 있는데, 자, 우리 4강까지는 강홍대 심사위원님께서 평가를 해주실 거고, 해설위원석 투표를 주면은 내 심사위원분들이 모두 다 평가를 한 후에 동률이 나오면 우리 마지막으로 이슬림 원장님께서 마지막 우승자를 발표하시는 걸로 하겠습니다. 어저께 경기가 끝난 어제 원두를 직접 준비를 해 가지고 오신 말씀드리는 순간 우리 많이 할 수밖에 없어요. 본인이 잘해서 32강 때 인터뷰 한번 하고 16강 때 하고, 그죠? 뭐 떨어졌으면 인터뷰 할 이유도 없는데 본인이 잘해서. 근데 제가 계속 보면서 궁금한 게 다른 분들도 훌륭하게 커피를 맛있게 내려주시지만 우리 함정후 선수 내린 거 보면 굉장히 심플하면서도 임팩트가 있고, 그리고 커피를 굉장히 편안하게 내린다. 소위 말해서 쉽게 내린다. 뭐 본인은 쉽지 않겠지만 내린다는 느낌을 좀 받는데, 어떠세요? 본인은 본인 내리는 커피 내리는 추출하는 스타일에 대해서 나는 왜 이렇게 하는지 혹시 설명을 해주실 수 있나요?
네, 우선 커피에 대한 원두들의 정보가 이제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최대한 안전하게 좀 추출을 하려고 하고 있어요. 그래서 좀 진하게 내려서 바이패스를 하는 방법을 사용하고 있고, 이게 지금 단순히 여기서뿐만이 아니라 제가 매장에서 추출을 할 때도 매번 똑같이 내리거든요. 그래서 대회라고 해서 특별하게 내리기보다는 그냥 평소에 하던 대로 그냥 편안하게 내리는 게 가장 좋은 방법이지 않을까라는 좀 생각을 해봤습니다.
그래서 아마 이렇게 좋은 성적을 계속 거둘 수 있는 이유가 아닌가. 대회를 위해서 특별하게 벼락치기로 해서 공부를 한 게 아니고 평소에 내리던 대로 해서 이렇게 정말 지금 좋은 성적을 계속 거둔 게 아닌가 싶을 정도로 굉장히 차분하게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계십니다. 자, 우리 함정후 선수에게 큰 박수 한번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하나는 되게 오일리시하고요. 네. 하나는 정말 깔끔한 커피여서 약간 극과 극의 커피였어요. 네. 그래서 저는 어떤 걸 팔아야 돈을 더 받을 수 있을까? 제가 봤을 때도 여기 계시는 심사위원분들 자기가 좋아하는 커피 뉘앙스를 했을 거예요. 두 개 다 너무 맛있습니다. 하지만 저는 돈을 더 받을 수 있는 거, 예, 자본주의의 맛을 상당히 좋아하기 때문에 오늘의 평가는 제가 좋아하는 맛으로.
하나, 둘, 셋! B, B! 자, 그래도 <laughs> A. 내가 깠어야 돼. 네, 축하드립니다.